네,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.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여기 누리다육농원 이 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첫 번째 보여주는 아이 얼굴을 딱 뒤밀고 있네요. 연지곤지의 연지인데요. 아, 귀한 아이고 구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이 아이 한 사만 원 정도. 네, 안 되면 구해오라고 조사장님 목을 막 조르면 됩니다. 네, 오늘 이 아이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. 아주 귀한 아이랍니다. 제가 이 탄에서는 여기에 창류와 환엽 중에서 정말 이 고가의 아이들 우리가 보기는 하는데 만원짜리와 우리가 이십만 원짜리는 구분 못 하잖아요. 여기 지금 맥라이징이 있고요. 사이즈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어, 화분이 얘기입니다. 이 아이 한 이십만 원 정도 간대요. 저도 여러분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. 맥라이징. 제가 이 아이, 에, 너무 거만둥이라 눈으로만 보고 사지 못하는 아이입니다. 자, 우리 사장님 오늘 좀 소개 좀 해주세요. 그 다음 어떤 아이가 또 멋있는 아이일까요? 네, 한번 보겠습니다. 어우, 이 아이도 뭐 이름은 모르겠고 엄청 큽니다.
이거?
네.
야생마리아요.
야생, 아, 야생마리아. 이런 아이는요, 얼마나 갑니까?
오리, 오, 야생마리아는 이십만 원인데요.
네.
잎장 끝부터 보라색으로 깊숙이 물 들어가는 게 오리지널이에요.
네. 네. 아, 이 우리가 야생 마리아나 뭐 이런 종류를 어, 워낙 교배종이 많아서 원종을 사기가 참 어려운데요. 지금 설명 들으셨죠? 어, 이렇게 색감이 안쪽 깊숙이 들어가는 아이가 오리지널이랍니다. 야생 마리아 귀한 아이 오늘 저도 눈요기했습니다. 네, 여기 이 아이는 홍도.
홍도.
어, 홍도야 우지마라 홍도인가요?
맞죠?
아, 홍도. <laughs> 네, 이 아이도 지금 대품이에요. 위로 십 센티미터 이상 클 것 같고 옆 사이즈는 한 이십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 넘는 화분에 있고요. 이 아이도 대품이네요. 네, 가격은?
아주 귀하고 이런 아이는 오십만 원 정도 해요.
네. 아, 오십만 원.
네, 우리나라에서 이런 종류는 몇 개 되지 않는 아이고 오아시스에서 만들어낸 아이예요.
네. 음. 아, 예. 예. 아, 예.
어,
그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아이나 뭐 또 옆에 있는 아이나 어떤 아이나 가격이나 이런 귀함을 잘 모르는데 저도 오늘 여기 와서 많이 배워가지고 갑니다. 홍도, 맥라이징, 좀 전에 보신 야생마리아 다 귀한 아이들이고, 다음에 또 어떤 아이 좀 귀한 아이 보여주실래요?
로또.
로또?
예.
아, 이름 그대로 로또네.
얘는, 예, 말 그대로 이 아이는 어, 얼굴 하나에서 돌연변이가 일어나서 이렇게 군생을 이루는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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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이렇게, 이렇게. 근데, 예.
음, 이건, 이건 돌연변이로 또 일어나는 거군요.
그렇죠. 생장점이 어, 저기 무너져서 이런 식으로 얘는 금펄을 내면서 이런 금펄, 예, 그러니까 이 로또라는 이름을 가진 애인데 말 그대로 로또예요.
음. 음. 아, 금펄. 네. 음. 네.
이 아이.
아.
물들면 아주 예뻐요.
예, 가격도 만만치 않겠네요.
그렇죠.
음, 어느 정도 갑니까?
이 아이는 한 삼십만 원 정도 해요.
삼십만 원 정도. 사이즈는 화분이 이게 음, 삼십 센티미터 정도.
삼십 센티미터,
네. 자, 다음에 또 귀한 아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요건, 예, 여기 지금 마리아 철화가요.
삼십오 센티미터,
철화만 삼십오 센티미터. 가격은
삼십만.
삼십만 원.
네.
아, 대품입니다. 어, 저는 이게 철화를 어디 가서 보면 너무 크고, 어, 좀 부담스러워서 그냥 보기만 했거든요. 어, 그런데, 어, 정말 좀, 어, 어디 뭐 개업식이나, 어, 빌딩 같은 거, 뭐 이렇게 사무실 같은 거 오픈할 때, 예, 멋지게 놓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아이가 여기 지금 쭉 있고요. 맥라이징 대품인데요. 어, 이렇게 화면에 보면 작죠? 어, 화분이 이 지금 맥라이징 자체가 사십오 센티미터.
사십오 센티미터.
네, 아주 큰 대품인데 이런 아이는 가격 엄청나죠?
아, 육십만 원이요.
육십만 원이요. 근데 아마도 뭐 어디 그 건물 같은 거나 개업이나, 어, 빌딩 같은 거 이렇게 회사 같은 거 오픈하고 이럴 때 아마 선물을 하면 굉장히 멋있는 아이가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사라는 뭐 이런 개념보다 저희가 아, 이런 아이가 있고 또 가격은 이렇게 형성된다는 거를 제가 한번 오늘 우리 바쁜 사장님 붙잡고 알아보고 있습니다.
이거는 주성 마돈나.
주성 마돈나.
마돈나.
이 아이는 이제 환엽이라는 거죠.
네네.
제가 오늘 여기 조사장님한테 와서 배웠어요. 아, 우리가 옆에 보이는 요 맥라이징 같은 건 창 종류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, 이렇게 얼굴이 입장이 둥글게 올라간 이거는 창이라 안 하고 환엽이라고 한답니다. 저도 오늘 방금 배운 건데요. 아, 주성, 환엽, 마돈나.
마돈나.
예, 가격이 요도 꽤 하겠죠?
이 아이도 한 칠십만 원 정도 하죠.
네, 칠십만 원 정도. 화분 사이즈나 이 사이즈는 이 아이도 거의 한 삼십오 센티미터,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대품입니다.
같은 마돈나여도 이 아이는 환엽성이 좀 많고 이 아이는 창, 창빛이 조금 나죠.
음, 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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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은 마돈나인데 그럼 또 이 아이는 또 가격이 다른가요?
아니요, 같아요. 근데 취향이죠, 취향.
같아요. 취향이. 네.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또 제 눈엔 멋진데 이 아이는 또 어떤 아이인가요?
이 아이는 이름은 까먹었고, 어, 이 아이도 자구가 엄청 많이 달렸죠?
네. 예.
두 개, 세 개.
예.
근데 이 아이도 어, 금이 나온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변이, 이런 변이가 일어나고 있는데 이 아이도 삼십만 원 정도 해요.
예. 음. 음, 금이 있네요. 예, 예. 예. 삼십만 원 정도.
예.
네. 그래서 이렇게 큰 대품이 필요하신 분들은 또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우리 제이, 제이드 스타 한번 올려볼까? 아니?
아, 예, 예.
이것도 주성 제이드 스타.
아, 아, 여기 주성 제이드 스타. 아, 이 아이가 귀한 아이인가요?
그렇죠.
예. 이 아이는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이런 아이는 우리가 어느 정도만 만날 수 있을까요?
어, 보통 이 아이는 조금 비싼데요.
네.
저희는 한 십오만 원 정도에.
십오만 원 정도.
네.
네. 주성 제이드 스타라는 아이고 귀한 아이 오늘 또 이렇게 만나고 있습니다.
이거는, 이거는 그냥 일반 제이드 스타.
아, 이게 주성이라는 게 있고 또 일반인데 제이드 스타 이 아이가 훨씬 크네요.
약간의, 예. 그렇죠.
가격은요?
이 아이는 한 이십오만 원 정도예요.
네. 이십오만 원 정도.
네.
네. 자, 오늘 이렇게 귀한 아이들 저희가 물건을 크고 작고만 볼 줄 알고 가격을 볼 줄 모르는데 제가 오늘 우리 여기 사장님 붙잡고 어, 많이 좀 물어보고 있네요. 환엽 머큐리. 이 아이도 저희는 좀 쉽게 못 보는 아주 손톱을 날카롭게 세웠는데요. 이런 아이는 또 얼마나 어떤 가격이고 어떻게 귀한 아이인가요?
이 아이는, 어, 우리나라에서 몇 개 없는 아이예요.
음. 음.
오리지널 머큐리거든요. 요즘 머큐리 찾는 사람 되게 많던데 이 아이는, 어, 자구 달기도 되게 힘들어요.
네. 네. 아, 그러면 또 비싸겠네요.
그렇죠. 이 아이는 소장 가치가 충분히 있는 아이고 팔십만 원 정도 해요.
음. 네. 와, 저희가 보통 한 삼, 사만 원, 사, 오만 원 정도의 마-, 어, 창 사이즈인데요. 이 아이는 굉장히 귀하고 소장 가치가 있는 아이랍니다. 그래서 가격은 팔십만 원 정도. 예, 저는 사이즈별로 <laughs> 값이 나가는 줄 아는데 그건 전혀 아니네요. <laughs> 네, 그 뒤에 원종 배션이네요. 음, 이 아이는 또 어느 정도의 귀한 아이인가요?
이 아이도, 어, 이 아이는, 어, 조금 사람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건데 이제 이렇게 묵둥이는, 어, 한 삼십만 원 정도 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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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삼십만 원 정도.
네.
네. 그 우리 조사장님은 어, 들어오는 손님들이 좀 더 고급을 많이 사가시는 것 같아요.
음.
제가 보니까.
그렇죠.
예, 저희는 진짜 감당하기 어려운 가격이다 하는데 또 이렇게 소장을 하시는 분들은 또 이런 아이들을 많이 선호하시나 봅니다. 이 아이는 뭔가요? 이쁘네요.
어, 이 아이는 에스피 이름이 없지만 어, 금 변이 현상이 일어나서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.
음, 음, 에스피. 네. 네. 음.
한 사, 오만 원대? 어, 그 정도.
네.
어, 이름 없어도 예쁘죠?
음, 네. 이름 없어도 좀 돋보이게 색깔이 이쁩니다. 네.
여기도 좀 특이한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는요, 귀비.
기비. 예.
이름도 특이하네요. 귀비.
네.
네, 사이즈는 꽤 큰 사이즈에 있어요. 십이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. 가격은요,
한 삼십만 원 정도 하죠.
삼십만 원.
네.
네, 저희 사이즈별로가 좀 쌀 줄 알았습니다. <laughs> 네, 제가 오늘 귀한 아이를 너무 많이 만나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그냥 저희는 황홀한 연꽃같이 보는 아이인데 아니겠죠?
네, 이, 이번에 나온 신상 바니.
추비 바니. 아, 그럼 어,
아, 아주 인기 상승으로 아주 예쁘죠?
음, 글쎄요, 저희가 볼 땐 그냥 황홀한 연꽃인 줄 알았는데, 네, 추비 바니.
어, 에, 이름도 예쁘죠?
이름도 예쁘고, 어, 정말 예쁩니다.
대기가 많아요. 찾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.
아, 되게, 아, 이거 순번 기다리는 물건인가요?
네네네네.
예, 가격이 만만치 않겠는데요.
아, 이 아이는 어, 중품 정도여가지고 이 아이는 한 칠만 원 정도 하는데 소품은 한 삼만 원 정도 해요.
네. 네. 아, 삼만 원. 네, 이 사이즈는 칠만 원.
네. 네네.
네, 조금 중품은 한 삼만 원. 네, 한번 접해보고 싶은 아이네요. 그 다음 우리 소장님 또 추천해 줄 만한 귀한 아이 있을까요? 저희 오늘 어, 가격 불문하고 남들이 모르는 귀한 아이 좀 배우고 싶습니다.
네. 먼디 스페셜.
네.
예. 근데 이것도 아주 귀한 아이. 우리나라에서 지금 여섯 개 있는 애거든요.
예, 예.
근데 이제 얘가 묵으면 묵을수록 이 안이 젤리처럼 말랑말랑하게 돼요.
와. 예. 음. 오, 그것도 특이한 경우네요.
그렇죠.
예, 먼디 스페셜, 스페셜.
스페셜.
어.
젤리라고 들어가죠. 먼디 스페셜 젤리.
아, 아, 먼디 스페셜 젤리. 전 들어도 처음이라 저도 이 영상 두고두고 한번 되돌려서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아, 색감은 그냥 우리가 보통 보는 창류랑 똑같이, 그런데 우리나라에 몇 개 없는 아이랍니다. 다음에 또 귀한 아이 하나 또 소개해 주세요.
뭐 보여주지 언니?
자, 다음에 귀한 아이, 이 아이는, 어, 잠깐 제가 먼저 한번 찍고 말씀드릴게요. 이렇게 안쪽이 수술이, 어, 좀 특이하게 이렇게 꽉 차 있는데 좁, 좁은 그 손톱 같은 아이로 이렇게 꽉 차 있어요. 이 아이는 이름이 뭡니까?
원통형 슈퍼 클론이거든요.
아, 원통형 슈퍼클론.
네.
어쩐지 모양이 좀 틀렸어요. 다른 그 로젯하고. 예, 이 아이도 음,
이, 이 아이도 묵으면은 이 라인이 엄청 깊이, 깊게, 검게.
음, 예. 음, 안으로 붉은색이 들어가는군요.
그렇죠, 그렇죠.
예, 그럼 또 사십만 원 정도.
가격대는 한 사십만 원 되죠.
네. 우리 저 사장님은 굵직굵직합니다. 예, 메인에 있는 줄이 보통 칠십, 팔십, 예, 삼십, 사십. <laughs> 예, 저희가 오늘 그래도 이렇게 귀한 아이 한번 보고 또 우리가 가격도 좀 알고 이렇게 해서 또 오늘 귀한 아이 한번 또 만났고요. 어, 또 추천해 줄 아이가 있을까요?
네, 잠깐만 보겠습니다.
오아표 글래머.
아, 글래머네요.
네.
어, 현재는 글래머는 아닌데, 예, 예, 이름은 글래머네요.
네. 그렇죠. 그렇죠. 이 아이도 제가 어, 대기 타서 어렵게 구해온 아이거든요.
예. 음. 아, 번호표 가지고, 아, 농장에서도 많이 안 나오나 봐요.
네, 네, 네. 그렇죠, 그렇죠.
예. 그 글래머는 얼마인가요?
이 아이도 이제 지금 현재가는 한 삼십 대는데, 어, 조금만 여기에서 말 그대로 글래머가 된다면, 아, 오륙십만 원은 거뜬히 받겠죠.
음. 네. 음. 혹시 저 사다가 재테크 하면 책임지실 겁니까?
당연하죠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글래머. 제가 좀 삐삐 해가지고. <laughs> 자, 다음에 또 어떤 아이 소개할 만한 아이가 있을까요? 한번 돌아봐 주세요. 네, 제가 그 마리아나 뭐 이렇게 그 원종들을 참 좋아하고 귀하게 여기는데, 여기 지금 스프레드마리아, 어, 키가 위로 이십 센티미터 이상 되고요. 아, 옆으로 삼십 센티미터가 넘는, 그냥 보시기에도 보세요. 이렇게 꽃다발 같이 큰 사이즈가 있는데요. 어, 가격이 백만 원이랍니다. 어, 또 주변으로 이렇게 이쁜 자구들이 많이 들어 있어요. 보이시죠? 예, 자구도 많이 들어있고, 뭐 일반 그냥 우리가 매니아로서 백만 원짜리 사기는 그런데, 또 이렇게 또 고가를 선호하시는 분들 또 있고, 저희가 어디 가면 그냥 크면 비싼 거 아닌데 저희 보셨지만, 물론 이 아이는 커서도 하지만, 아, 이게 좀 귀한 아이라 백만 원 정도 가고요. 작아도 뭐 칠, 팔십 가는 거 보셨죠? 막 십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 단위에서도. 근데 여기에 이 아이는, 어, 조금 우아하게 자리를 잡고 이렇게 귀한 아이가 있습니다. 여기 지금 캐시미어 철화가 대품이 있는데요. 어, 사이즈는 굉장히 크고요. 이 아이는 한 십 년 이상 묵은 아이고, 어, 가격은 한 팔십만 원 정도 한다 그러는데요. 어, 여기 가게 한쪽을 이렇게 꽉 채우고 있어요. 어, 캐시미어 철화, 어, 제가 좀 몇 가지 찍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, 저 아이는 가격이 그런데 요 두 번째, 세 번째 아이는 가격은 잘 모르겠고요. 아, 여긴 지금 샐러드볼 철화. 아, 저희가 이게 다육이를 크게 중품 이상을 잘 키우는 거, 어, 재테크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, 예, 블랙 캐시미어 철화인데요. 요 아이가 십만 원이랍니다. 아, 이게 이제 분채 이렇게 심어져서, 예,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, 예, 누리다육에 와서 조금 가격 있는 아이들 알아보고요. 저희들이 접할 수 있는 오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사이. 아, 그러나 여기는 오천 원짜리 물건도 농장에서 바로 나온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다 물이 들고 조금 굳혀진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물건을 보시면, 예, 저희들이 그냥 접해서 사갈 수 있는 라인도 이렇게 색감이 이미 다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대부분이고요.
어, 옆에 또 한쪽 보여드리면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네, 대품 창 종류, 네, 지금 햇볕이 좀 여기라, 네, 이렇게 철화, 창, 이렇게 이제 대품들이 있는, 아, 이런 곳이 있는데, 아, 저도, 어, 좀 그 창 종류를 손을 쉽게 못 대는 거는, 어, 싼 아이하고 비싼 아이를 제가 구분을 잘 못하고요. 가격이 워낙 천차만별이라 그랬는데, 제가 오늘 여기 와서 좀 많은 것을 배우고, 저도 오늘 영상 담은 것을 많이 돌려보면서, 어, 이 아이들을 조금 더 공부를 하고 익혀서 이 창이나 환엽을 보는 눈을 좀 키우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. 자, 오늘 영상, 어, 일 편, 이 편 다 찍었고요. 나누어서 나갈 건데요. 어, 여러분도 창 종류 이렇게 한번 공부도 해보시고 구경하시고 힐링 한번 해보시길 바라면서 제가 찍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